이 사람이랑 연애할 때부터 첫째 낳, 낳고 나서까지도 어느 정도는 썼어요, 다이어리를. 거기에 이제 뭐 몇 번 관계한 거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별표로 이렇게 표시하고, 오래 하면은 큰 별, 뭐 작은 별, 뭐 이런 식으로도 표시하고, 뭐 이렇게 뭐 거기다 이런저런 여러 가지 아기자기하게 막 쓰고, 뭐 이렇게 다이어리를 이렇게 써왔던 것 같아요. 네. 본인은 제가 뭐, 뭐 명령한다, 뭐 말투가 뭐 마음에 안 든다, 그거 사실 변명이잖아요. 근데 진짜 이유가 뭔지 알고 싶은데 그걸 모르겠어요. 어, 왜 내가 이런, 이런 기분이 들어야 되지? 막 그렇게 비참하고 좀 막 진짜 아, 막 바닥까지 진짜 막 떨어졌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하도 이제 그런 게 없어요. 아예. 하고 싶은 생각도 저도 없어요, 이제. 하자고 그래도 어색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도 몰라요. 모르겠어.
한 번 저희가 부부 관계를 하다가 장인 어른이 한 번 확 들어오신 적이 있어요.
아이고.
그때 거실에 딸 방에 있을 때는 저랑 둘이서 잤거든요.
깜짝 놀라셨겠어요.
제 방에서. 강아지 세 마리가 같이 잤습니다. 그때도 부부 관계를 할 때 강아지들이 그 관계하는 도중에 사이에 들어와서 막 이러고 있으니까 관계가 안 되는 거예요. 당신 수면제 먹고 막 그거 뭐 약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?
그, 그럴 수 있죠.
그 이제 그 말을 한번 받은 적이 있어요. 그 이후로부터 집사람만 보면 내 이 사람하고 관계하다가 또 못하면 어떡하지?
음.
무서웠어요. 그러면서 계속 무섭네, 무섭다, 안 된다. 그러다가 각방을 쓰게 되고 자연스럽게 그냥 안 하게, 그러니까 손도 안 잡고 다니니까.
음.
손도 안 잡는데 부부관계가 뭐 되겠어요? 안 돼, 안 돼. 어쨌든 안 됐던 것 같아요.